안녕하세요. 난초공방입니다. 저희 난초공방에서 나무 화분을 새로 출시하게 되어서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난초 애호가분들이 기존에 사용하시는 그런 나무 화분들이 대부분 수입 제품을 사용하고 계시는데 팔각 화분이죠. 저도 이제 그런 것들을 쓰다 보니 마감도 사실 별로 좋지 않고 <clears throat> 또 크기에 비해서 식재되는 그런 부분들이 작아서 효율성이 좀 떨어지기도 하고 좀 불편하다는 그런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이러한 점들에 착안해서 제가 직접 만들어 보고자 또 시도한 끝에 이렇게 나무 화분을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모든 제품들은 삼나무 원목으로 제작되었고요. 오늘은 사각 화분 5가지와 부장용 스탠드형 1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뒷부분에 이벤트 내용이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앞으로도 새로운 제품들이 나올 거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제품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이 나무 화분은 베이직 화분으로 총 1호부터 5호까지 5가지입니다. 요 부분이 이제 이게 1호 화분입니다. 요 가로 길이가 11cm고요. 요 세로 측면 부분은 완전 정사각형으로 만드니까 조금 길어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0.4mm 정도 줄였습니다. 다른 호수 제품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11cm, 이거는 10.6cm 그렇게 됩니다. 크기 구성은 4단이고요. 높이는 10.6mm, 7mm 정도 됩니다. 이제 보통 수작업으로 좀 제작하기 때문에 1, 2mm 정도 오차가 있는 거는 좀 감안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보통 이제 종이컵을 하나 넣어보면은 종이컵이 쏙 들어가면서 <clears throat> 가해 부분에 이렇게 여유 공간이 좀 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처음에 판매되는 카틀리아들이 심겨져 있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금 적을 수도 있고 좀 클 수도 있고, 카틀리아의 종류에 따라 틀리니까 그런 사이즈입니다. 하단부 받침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7,000원입니다.
다음은 2호 사이즈입니다. 2호 사이즈는 12cm입니다. 12cm. 각 호수별로 1cm씩 늘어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11cm부터 12cm, 13cm, 14cm, 15cm 그렇습니다. 자, 종이컵을 한번 넣어보면 <clears throat> 자, 아까 1호보다는 훨씬 좀 공간이 많죠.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훨씬 <clears throat> 넓습니다. 보통 카틀리아들을 식재할 때 어느 정도 사이즈까지 충분히 식재될 수 있는 그런 사이즈고요. 제가 초기에 만들었던 요거는 카틀리아는 아닌데 저기 로디게시입니다. 로디게시. 좀 제가 처음에 그때 10,000원짜리 샀죠. 10,000원짜리 사서 이제 좀 키웠는 건데 그래도 아직 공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보시면은 물론 카틀리아들도 뭐 소형 정도 카틀리아는 충분히 식재되고 걸어 남는 사이즈고, 보통 카틀리아 뭐 구입하셔가 분갈이 하시면은 뭐 조금 적은 사이즈는 사실 1호 사이즈에서도 충분히 식재 가능하고요. 좀 내가 넓게 심겠다 뭐 네. 그러면 2호 사이즈 정도 심으셔도 무난합니다. 가격은 9,000원입니다. 그 다음은 3호입니다. 3호. 3호는 13cm입니다. 그러면 측면은 12.6cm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 2mm 오차는 있을 수 있습니다. 좀 수작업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제가 일일이 이게 나무를 요 폭으로 다 켜서 재단을 해서 그렇게 제작됩니다. 그리고 또 조립도 해야 되고 또 마감 사포, 마감 공정에 굉장히 사실 손이 많이 가는 작업입니다. 종이컵을 하나 넣어보면은 이제 굉장히 좀 여유롭습니다. 이 3호라는 게. 이 3호가 가장 좀 베이직한 그런 기본적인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제 기준으로 3호가 요걸 한번 비교해 보시면 이게 보통 그 플라스틱 화분인데 이게 15cm 분입니다. 15cm 분. 15cm 분은 좀 크죠. 보통 판매되는 카틀리아들이 뭐 10, 뭐 11cm, 12cm 뭐 요런 그 이하도 있고 뭐 그런 사이즈에 보통 판매되잖아요. 근데 이 15cm는 좀 상당히 큰 화분이죠. 근데 이 15cm 화분하고 요 3호 화분의 안에 그 면적이 동일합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오시죠.
그래서 제가 카틀레아 심는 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품종은 골든 라이트인데 지금 촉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게 촉수가 한 열 몇 촉은 되거든요. 최소 대품이라고 하는 게 좀 중품 이상 됩니다. 중품 이상 되는데 이 카틀레아가 심겨지고도 아직 이런 뒷부분이나 앞부분에 이렇게 공간이 아직 많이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중품 카틀레아는 충분히 심겨져 있고 화분 크기도 아담하면서 상당히 이쁘면서 괜찮습니다. 가장 베이직한 그런 화분 사이즈를 보시면 되고요. 요게 가격은 10,000원입니다. 3호 각각 같은 사이즈입니다. 보시면. 예. 다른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3호에 폴리도타를 심어 놓은 겁니다. 촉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 촉수는 헤아리기는 너무 많아서 제가 <laughs> 좀 헤아리기는 어렵지만은 심어 놓으니까 참 이쁩니다. 3호 사이즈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laughs> 제가 만들었지만서도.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리면은 제 쇼츠 영상 <laughs> 보신 분 있겠지만은 그 마리포사입니다. 마리포사 지금 촉수는 세 촉이고 꽃대가 지금 한 대 있고 편거 한 대, 새로 올라오는 거 한 대 있습니다. 마리포사도 역시나 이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아직 몇 년 충분히 더 쉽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사이즈로 보시면 됩니다. 요게 이렇게 3호입니다. 3호. 자, 다음은 1cm 커진 4호입니다. 4호. 14cm, 13.6cm 그렇습니다. 종이컵을 한번 넣어보면은 자, 상당히 넓죠. 굉장히 넓습니다. 이게 보기보다도. 아까 여기 3호하고 넣은 거 비교해 보시면은 영상으로 잘 표시가 될는지 모르겠지만은 1cm 차이지만은 이게 공간 차이가 많이 납니다. 여기서부터는 카틀레아 중품 이상 많이 식재가 되는 그런 사이즈고요. 또 제가 이런 마감 제품의 어떤 마감 공정이 좋기 때문에 표면이 상당히 매끄럽습니다. 제가 열심히 샌딩을 해서 아주 매끄럽게 잘 나름대로 잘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물론 받아보시는 분들의 또 좀 미흡한 점이 있을 수는 있으나 또 그러한 점들은 또 제가 피드백을 해서 또 차후에 제품을 만드는데 개선하는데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4호분이고요. 14cm, 가격은 12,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은 5호분입니다. 5호분은 15cm고요. 옆으로는 14.6cm입니다. 자, 이게 종이컵을 한번 넣어 보면은 아까 4, 5분하고는 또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보기보다도 비교를 한번 해드리면은 영상으로 잘 표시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1cm 차이지만은 공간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카틀레아 대품을 충분히 식재하시고 완전 대품들을 식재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3호는 뭐 아까 말씀드린 중품 이상, 4호는 중대품, 5호는 대품들을 다 식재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이게 주먹도 보면 뭐 이렇게 널널하게 들어갑니다. 마감도 좋고요. 요거는 가격은 14,000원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렸었지만은 이게 전부 다 원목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보시면은 한번 제품을 한번 받아 보시면은 깔끔하면서 이쁩니다. 화분이 굉장히 기존에 어떤 판매되는 그런 제품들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새롭게 이제 개발해서 만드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화분은 뭐 처음 보실 겁니다. 그런 면에서 저도 상당히 기분도 좋고요. 이런 첫째로 이 나무 화분이 또 장점이 뭐냐면 가볍습니다. 가벼워서 보통 난초 애호가분들이 뭐 좀 키우시는 분들은 50개, 100개 이상씩 다 되잖아요. 그러니 보통 토분 같은 경우는 좀 크면은 무거워서 저도 이렇게 들어 만지기가 좀 상당히 힘들더라고요. 이게 한 개 드는데도 아, 이게 이리 무겁지 무겁지 하면서. 그렇지만은 이 나무분은 이 무게 자체가 가볍기 때문에 뭐 안에 뭐 식재가 바크나 뭐 수태 이런 게 심겨져 있더라도 사실 가볍습니다. 가벼워가 좋고, 특히 이런 수태 같은 경우에 이제 식재가 되면은 보통 우리가 물 관리를 하실 때 이제 보통 윗부분만, 일반 화분들 윗부분만 이제 우리가 알 수는 있잖아요. 그렇지만 이 나무 화분의 특징은 또 하단부에서 이렇게 큰 구멍이 손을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아, 지금 물이 이제 많이 말렸구나 하면서, 이런 그 물 관리하는 데 훨씬 수월하고요. 그리고 들어보면 보통 물 주고 난 다음에 무게, 마른 다음에 무게가 확연히 차이 나기 때문에 그런 물 관리하는 데 진짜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제가 쭉 키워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요 제품은 스탠드형인데 내부는 상단 부분은 이때 그 나무 화분 요게 여기 3호하고 이렇게 사이즈가 같습니다. 근데 폭은 조금 좁습니다. 요건 나름대로 제가 이제 좁게 만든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스탠드형인데 보통 그 뿌리를 이제 길게 내려서 보고자 하는 그런 난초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특별히 만들어 보았습니다.
요 13cm고요. 제가 요 반다 교배종인데 제가 여기 옮겨 심은 지가 지금 한 서너 달 됐는데, 이런 이제 화분들은 이렇게 이제 뿌리가 밑으로 내려오잖아요. 근데 일부러 이제 뿌리를 노출시키기 위해서 반다류라든지 풍란이라든지, 요거는 반다하고 색화풍란하고 교배종입니다. 그래서 뿌리를 밑으로 쭉 아름답게 내리기 위해서, 제가 거기서 착안해서 만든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제가 특별히 <laughs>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 자미부인이라고, 그 신라시대 때 그 귀부인이신 자미부인의 이름을 따서, 또 이 꽃이 조금 자색이 좀 있기 때문에 요런 안토시아닌을 붙었는 자색도 나오고 꽃도 좀 자색을 띠기 때문에 그래서 요 제품을 자미부인이라고 제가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제 이게 좀 더 커지면서 지금 촉수는 현재 한 촉, 두 촉이고 안쪽에 새끼 조그만한 촉 하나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풍성해지면서 뿌리가 쭉 내리면 아주 멋있겠죠. 높이는 33cm입니다. 좀 상당히 좀 높습니다. 옆에 화분들하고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 훨씬 높죠. 3배 이상 높습니다. 이 제품은 가격은 23,000원입니다. 사실 이게 긴 제품들이 만들기가 상당히 사실 좀 어렵습니다. 제가 만들어 보니까 이 기둥도 길어야 되고 다 맞춰야 되니까 애로사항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가격이 다소 조금 하나짜리 따지면은 10,000원인데 왜 이렇게 비싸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계시지만은 실제로 이 제작을 하다 보면은 이게 좀 가격이 조금 상승되는 요인이 있습니다. 나무도 좀 많이 들어가고요. 예, 그렇습니다. 23,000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여기 처음부터 제가 소개시켜 드리면은 기본 베이직 사각 화분 1호, 2호, 3호, 4호, 5호입니다. 옆으로 보니까 이게 차이가 별로 안 보이는데 실제로는 보시면 차이가 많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제 단 차이도 나고 공간 차이가 보이시죠? 1호는 가격은 7,000원, 2호 9,000원, 3호 10,000원, 4호 12,000원, 5호 14,000원입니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자미부인은 23,000원입니다. 이벤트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이제 출시 기념으로 30,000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은 1호 화분 하나를 더 챙겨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5종 세트나 50,000원 이상 구매하실 때에는 하시는 분은 2호 화분 하나를 더 챙겨 드리고요. 그리고 6종 이렇게 다 하시거나 그러면 70,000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은 3호 화분, 베이직 화분 하나를 더 10,000원짜리입니다. 이거 챙겨드리고요. 그리고 개수에 관계없이 10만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은 제가 특별히 이 자미부인 하나를 챙겨드리겠습니다. 23,000짜리죠. 그리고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고요. 가급적이면은 저도 택배하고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5만원 이하는 택배비 4,000원이 부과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처음 출시했는 거라 방송도 좀 <laughs> 서툴고 그렇지만은 예쁘게 봐주시고요. 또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세한 내용은 또 자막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상으로 난초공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